짠. 예, 아랑아랑 어서오세요. 체리버, 체리버 잡으면 뭐가 있는 건가? 아니야, 유튜브가 더 빠릅니다. <laughs> 유튜브가 한 명 더 있어요. 여기 깨비몽 하나가 있었던 것 같, 깨비몽이라고 하던가, 그거? 예, 아랑아랑 어서오세요. 투지에 타오른다, 저거. 예, 아랑아랑 어서오세요. 아, 투지에 타오르는 녀석이다, 저거. 아, 근데 시스템 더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예, 아랑아랑 어서오세요. 네, 탄동 얘 괜찮은 것 같아요. 저거 열려고도 아니. <laughs> 야, 저거 잡았, 잡았죠? 어. 마크아웃! 예, 아랑아랑 어서오세요. 아, 근데 이로치는 진짜 안, 자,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방송 끝나고선 세 시간 동안 돌아봤는데 안 나와. <laughs> 내가 어저께 방송 끄고서는 새벽 세 시까지 <laughs> 박사집 앞에서 계속 돌아봤는데 안 나와. 어저께 것까지 포함하면 한 네 시간 정도 됐을걸요? 얘도 잠깐만, 얘 왜 이렇게 벌크업 된 애들이 많아 여기. 판짱이다. 그러니까 진짜 이로치 잡으려면은 한 열두 시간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기미조차 안 보여, 기미조차. 얘 하나 잡을까? 예, 하루하루 왔어요. 어우, 튼튼한데요? 이 게임도 분명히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예, 하루하루 왔어요. 썸문인가 거기에서는 그거 있지 않나요? 아이템 그거? 연속 잡기 시스템은 없는 것 같던데? 창판 아이템 그거 소드에 있습니다. 저는 보니타 잡을 거예요. 어, 어 잠깐만. 아파 아파. 야, 하지마 하지마. 전 보니타를 잡을 겁니다. 보니타를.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쉴드.
아프다 이거사. 아, 아. 박치기! 괜히 드로, 드래곤 크로 같은 거에다가 죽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옌병. 스타팅이요? 있었는데 없어요. <laughs> 있었는데 없습니다. 나무야 왜 안 나와? 네, 스타팅은 이놈입니다. 어머? 받은 것 자체는 부금병을 받았고요. 원래는 부금병에다가 저거 뭐야 산초 해가지고서는 하려고 했었는데 이상하게 악타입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악으로 가려고요. <clears throat> 소드에서 파오리 잡고서 급속 연속으로 세 번 성공해야지 진화가 된다고? 그게 뭔 소리야? 야, 어디가? 아! 와, 뒤도 안 돌아보고선 도망가네? 뭐야 저거? 와, 내 더블유! 너즐록 챌린지가 뭔가요 근데? 와, 진화 조건 하드코어한데? 어, 단골이다. 단굴인가? 이거 하나 잡을까? 이거 하나만 잡아갑시다. 단굴. 저 얼굴에서 왠지 모르게 얼굴에서 뭔가 메가 입자포 같은 거 쏠 것 같은 그런. 도감으로 사는 거. 어, 깜짝이야. 도감으로 잡는 거예요, 도감으로. 아, 아, 아니구나. 판동은 이미 잡았고요, 걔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잡은 거랑 쓰는 거랑은 얘기가 다릅니다. <laughs> 찾긴 다 잡아야 돼요. 이거 포켓몬스터는 포켓몬 다 잡는 게임인데 무슨. 이것도 수집형 알피지예요, 처음에. 거의 초창기 수집형 알피지인데 얘가. 한 지역마다 포켓몬 한 마리씩밖에 못 잡고 포켓몬 기절하면 사망으로 간주해서 다시는 못 쓰는 챌린지죠? 뭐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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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유저들이 하는 챌린지 같은 건가요? 나 그런 거 귀찮은데. <laughs> 나 그런 것도 아각!
아, 시야가 좁았어. 도주. 여기 뭔가 반짝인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최종 컨텐츠죠. 전 이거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 뭐가 나오려나? 실례합니다. 가진 거 다 내놔요. 지금은 쉴드요. 쉴드 다 하고 소드 할 겁니다. 음, 너 또 보네. 호잇. 저 더블 팩 샀어요. 아. 아크, 아우. 장군이 쓰러졌다. 자, 훔쳐는 레벨업 중. 뭐야, 한 마리밖에 없었어? 진화! 레벨 십팔에서 진화네요. 이거 간 거 아니에요. 참 잘 훔칠 것 같죠? 야, 뭔가 잘 훔칠 것만 같은 그런 얼굴이야. 도둑질을 배우고 싶다. 아니, 그런 걸 배워가지고서는 어디다 쓰려는 거냐, 너? 야, 그런 거 배우는 거 안 좋아, 몸에. 뭐렁. 일단 식스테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식스테일 잡고선 여기 한 바퀴 돌까? 그래, 식스테일 잡고서는 일단 여기 빠르게 나가서요. 디그다, 디그다, 닥트, 닥트, 닥, 아니. 아, 비켜봐요, 아줌마. 언니, 좀 비켜봐요. 나 좀 지나가게. 아이, 진짜. 디그다, 디그다. 근데 얘 뭐 가지고 있으려나? 야, 근데 어깨 진짜 넓다. 가진 거 내놔! 가진 게 없어서 목숨을 가져왔습니다.
둘은 뭐냐? 두더뉴? 아, 너구나. 넌 뭐 가진 거 있냐? 내놔! 둔탁한 소리가 들렸어. 아, 승부구치기. 냐! 케이오. 정말 웃긴 거는 승부구치기가 악타입이라는 게 참 웃기지 않습니까? 예, 하루하루 왔어요. 초롱초롱 눈동자. <laughs> 페어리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초롱, 저 눈으로 초롱초롱한 눈동자를 쓴다고? 저 눈동자로? 새가 진화한다! 우리 구급 포지션! 네, 다음 세대 가면 사라질 것 같은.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요? 어, 얘 괜찮게 생겼네. 아, 이거는 이따 돌아오, 돌아와서 다시 가져가도록 하고, 저거는. 가는 길에 그래도 있는 거는 가져가자. 어? 너 그러니까 그네 그때 봤던 그지? 이쪽으로 지나가려는 겁니까? 그래, 여기 지나가지. 식스테일이 있단 말이야. 포기하는 게 좋을 겁니다. 소원의 별을 가진 트레이너는 제가 따끔한 맛을 보여줄 거니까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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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자, 챔피언에게 저, 추천받은 체육관 챌린저였던가요? 시시하네요. 그거 아세요? 챔피언보다도 리그 위원장이 더 대단한 사람이죠. 돈적으로. 다시 말해서 위원장님에게 선택받은 제가 더 대단하다는 뜻입니다. 그래? 그런 불쌍한 당신에게 저의 강함을 보여드리죠. 보여줘봐. 어쭈, 꼴에 슈퍼볼을 들고 있네? 안되겠다. 다음부터는 나는 하이퍼볼을 들고 다닌다. 야, 에스퍼, 어, 음. 아, 상관없구나. 내가 너 쎄! 어? 어디 에스퍼 탈주인 너 뭐 가진 거 있냐? 가진 거 있냐고, 어? 뒤져서 나오면 한 대 백, 아니, 음. 아이, 가진 거 없네.
<clears throat> 자, 몸지부림. 내가 모르는 포켓몬이다. 일단 싸워보자. 음, 잠깐만. 굉장히 페어리, 아, 위험예지라면 에스퍼겠네. 아유, 너 가진 거 뭐 있냐? 어? 가진 거 뭐 있어? 가진 게 없네. 음, 요전에 차밍 보이스. 아, 페어리 기술이요? <laughs> 승부구치기! 아짜! 야, 뭐야, 얘 별거 없네. <laughs> 뭐 에스퍼 타입만 이렇게 많아? 보디탱? 잠깐만, 이것도 에스퍼잖아? 야, 너 다음부터 페어리 타입 좀 갖고 다녀라. 나랑, 나랑 싸워서 이기려면은. 야, 너 왜 에스퍼 타입만 세 마리야? 그러니까 지지! 왜 가진 거 하나도 없냐, 닌? 너는, 너는 왜 가진 게 하나도 없냐? 너 왜 가진 게 하나도 없어? 네, 유저랑 붙을 때는 꽤 괜찮을 거예요, 도둑질이. 아, 저도 진심은 아니었으니까요. 굉장히 분해한 표정인데 너. 돈은 많네. 자, 조금 하는 모양이군요. 음, 당신의 배틀 방식은 똑똑히 기억해 두었으니까 실제 시합에선 제가 이길 겁니다. 그럼 실례하도록 하죠. 음, 여기서 모을 수 있는 소원의 별은 모두 손에 넣었으니까. 잠깐, 여기서도 모을 수 있었어? 좋은 정보 감사! 잠깐만, 여기서도 모을 수가 있었어? 좋은 정보 감사염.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나는 슈익스테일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오 번 도로 지나서. 언니 누구야? 회복시켜주는 사람이야? 아, 출장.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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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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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짜짜, 저라짜짜, 저라짜짜. 분포. 아, 좀 멀리 가야 돼, 생각보다. 어, 잠깐만. 아! 첫 번째 시티를 지나가야 되는구나. 아이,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여기 좀 뒤지다 갑시다. 좀 지-, 뒤지다가 가야겠구나. 아이, 앞에 저런 게 있었네.
형씨, 여기 형, 어, 아니네. 디그다, 디그다. 음흠. 자, 여기 다 돌아다니면서 아이템 좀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동. 아, 여기서는 짜랑꼬를 앞에다 두고선 싸우는 게 낫겠죠. 짜랑꼬 그래도 진화하면은 격투 타입 기술이 있다고 하니까. 가진 거네 한... <coughs> 석탄도 없네. 아, 석탄 있으면은 횃불 만들어가지고선 좀 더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바위 타입입니다. 저게 이제 액체화가 되면은 석유물이 되는 거죠. 아유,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정도야 뭐 포켓몬 배틀해도 되지 않습니까? 통급? 이런 것도 있었어. 음. 짜랑거를 앞에다 둡시다. 켜라 이것들아. 자, 반짝반짝이는 거를 잘 보면서 갑시다. 억. <laughs> 포켓몬을 못 봤다. 포켓몬을 못 봤다. 냐! 둔탁한데? 깨어진 장갑, 어, 가, 아, 저런 것도 있었구나. 스피드가 올라갔다. 실버 칠, 아니, 음. 자, 크로로. 어. 잠깐만, 근데 제 스피드가 올랐다는데 더 느린데? 실버 체리엇인가? 저 머리 꼭대기에 있는 거 저거 발사되는 거 아니야, 설마? 얘도 잡을까? 원래 기본적으로 스피드가 늦어서 그런가? 언니! 아니, 근데 여기 있는 양반들은 하나같이 근육몬이나 막 이런 애들 데리고 가고, 어, 가지고 있을 것만 같은데, 어, 데리고 있네요. <laughs> 어, 음. <laughs> 그래서 데리고 있구나.
아, 드래곤 테일 맞으면 일정 확률로 저렇게 바뀌는구나. 아, 드래곤 테일에 그런 느낌이 있구나. 아, 그만 걸어, 안딸이 좀. 어. 하이, 아크로! 자, 기충전을 했다는 것은 나는 죽겠다는 소리죠. 버티기가 아니고. 드래곤 크로! 야, 저거 떨어질 때 나는 소리가 딱 목각 소리네. 아, 근데 세 마리가 있구나. 그럼 나머지 하나도 으라차인가? 따라다단. 예, 하러 어서오세요. 또 으라차야. 아이고. 자, 가자. 파크로! 네, 괜찮아요. 이번 작 생각보다. 지금까지는 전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쪼아대기. 쫙, 쫙, 쫙! 아주 그냥 쫙, 쫙, 쫙! 센데? 아, 그렇으니까 저는 다 해가지고 이러고 있는, 어, 겁나는 얼굴 필요 없는데. 뒤적, 뒤적, 뒤적. 참 빠르죠? <laughs> 어디 보자. 아, 이쪽 길인가? 아, 우리 싸웠었죠? 큰일 났습니다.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죠? 어, 어, 여기 맞나? 그러고 보니까 그 박사님의 집 뒤뜰에도 슈퍼볼링, 아, 저거 기술이 있던데. 보복, 아, 그래, 보복. 어, 잠깐만, 여기 입구였어? 여기 입구였, 어, 잠깐, 여기 어디요? 미니맵 있습니다. 락블래스트! 아, 저거 삼 세대인가 아주 골치 안 팠는데, 이거. 야, 이거 참 골치 아팠었는데 아무도 못 배우네. 보복이나 쓸까? 이게 박사님 집 뒤쪽에 있더라고요. 자, 모아서 공격한다. 상대보다 나중에 공격할 수 있으면은 기술 위력이 두 배.
네, 바이탈 기술이어가지고 또 잠깐, 그럼 여기가 정, 여기가 원래 오는 길인가? 어, 여기가 원래 길이, 오 깜짝이야. 여기가 원래 길이구나. 네, 스피드가 느린 애들일수록 좋죠. 그건 뭔가요? 단골 이미 잡았죠? 채팅창에선 겁나 빠르게 올라갔지만. 오마 깜짝! 야, 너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coughs> 자, 너 일로 와봐. 어. 미안해! 미안해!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닌데. <laughs> 미안해! 죽이려던 건 아닌데. 아, 너무 강력했다. 아, 니가 아니라. 아, 이러려던 게 아니었는데. 어, 다시 돌아왔구나. 그땐 다른 거 잡으러 다녀야죠. 고양이 돈 받기! 돈! 고속 스핀. 그렇게 땅 파고 다녔구나, 니가. 고양이 돈! 아프다 이거 다 그만 할켜라. 어허 어허 그러는 거 아니야? 어허 손 내려. 곤양돈! 자, 몬스터볼 테리아! 찰칵. 따라따라따라따. 레벨업. 지그재그리 이제 슬슬 진화할 때 되지 않았나?
플레이어단 같다고요? <laughs> 왜요? 이거 멋있잖아. 확실히 플레이어단 두목이 이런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긴 한데. <laughs> 아, 이 동굴이 생각보다 짧네.